네, 고2 2014년 11월 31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In order to 뭐뭐하기 위하여죠. 이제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 되겠고요. 보통 to만 써도 되는데 in order까지 친절하게 다 써줬네요. 즉, succeed 성공하기 위해서 a work of art 예술 작품은 must be above a certain minimum size. 그죠? 어떤 정해진 최소한의 사이즈 그 이상이어야만 한다라는 얘기입니다. 일단 빈칸 key sentence니까 밑줄을 쳤고요. But 근데 this requirement 이런 요구사항은, 이 요구사항이라는 건 일정 사이즈 이상 돼야 된다는 얘기죠. 이것은 not about the nature of art so much as, 자, 이게 그런데 이거 not A but B로 보시면 돼요. Not A so much as B 이렇게 나왔을 때 그래서 not about the nature of art 예술의 속성이 아니고 이 사이즈가 어떤 최소한 어떤 사이즈 이상은 돼야 된다라는 건 예술의 속성이 아니라 about the nature of the human perceptive apparatus 이렇게 나오겠네요. 즉 인간의 지각기관에 대한 그런 본성이다. 그런 속성이다라는 거예요. 즉 예술 작품의 기본 그 본질이 아니라 인간이 지각기관, 인간이 지각할 수 있는 한계가 있다라는 얘기죠. 엄청나게 작은 거 우리 인지 못 하잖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우리가 인지할 수 있는 정도 사이즈는 돼줘야 아, 이게 예술 작품이다. 이렇게 성공적으로 예술 작품 인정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여기까지만 해서 이제 논리적으로 추론해낼 수 있으면 주제는 쉽게 보이죠. 자, without sufficient size라고 나왔습니다. 충분한 사이즈 없이는 no object, 어떠한 물체도 뭐뭐 할 수 없다죠. can be perceived입니다. 그죠? 어떠한 물체도 인식될 수 없어요. as 뭐라고 어떻게 인식될 수 없느냐? having parts, 어떤 부분을 가지고 있다고. 자, that 묶었습니다. 주격 관계 대명사고요. That can be arranged in a pattern. 자, or 또는 a perceptible structure. 즉, 인지 가능한 구조 또는 어떤 패턴으로 나열되어 있다라고, 나열되어 있는 그런 부분을 가지고 있다라고 인지될 수 없다라는 얘기예요. 너무 작은 걸 딱 보면 거기에 어떤 패턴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겠습니까? 아, 여기 어떤 구조가 돼 있다. 이걸 발견할 수 있을까요? 너무 작으면 그게 불가능하다는 얘기죠. 자, a lion or a shark. 얘는 어때요? 크죠? Therefore, 그러므로 사자라든지 상어라든지 이런 애들은 can be beautiful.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. Because 왜요? Their parts, 그들의 부분들이 form, 형성을 하기 때문이에요. A meaningful, 의미 있고 well structured, 잘 구조화된 전체를 만들기 때문에. 사자의 갈기, 그죠? 이빨, 발톱, 늠름한 꼬리 이런 것들요. 상어 지느러미, 날카로운 이빨, 그 아가미 자국 이런 것들이 눈에 잘 보이니까 잘 구조화되고 의미 있는 그런 형태를 그 부분들이 모여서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죠. 근데 A flea, 벼룩입니다. However. 자, 연결어구 두 개 나와줬어요. 이럴 때는 빈칸 내기 참 좋죠. 자, 그러나 벼룩은요, cannot be beautiful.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. 왜? Not because, but because입니다. Not A but B 위에 나온 거랑 똑같죠. 그래서 not because it is a trifling or disagreeable animal. <clears throat> 그게 이 벼룩이라는 녀석이 아주 하찮고 불쾌한 동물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뭐 때문이다? It is too minute. 너무 미세해요. 그죠? 자, 의미상 주어 나오네요. 자, for the unaided eye. 그러니까 우리 육안으로 봤을 때, 우리 육안에게, 육안이 뭐하기에? To 나오네요. 육안이 뭐하기에? To perceive parts. 그 부분들을 인식하기에. 근데 어떤 부분들이냐? 묶어줍니다. 여기서도 역시 주격 관계대명사 나왔고요. That are arranged meaningfully. 의미 있게 배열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을 우리 육안으로 인식하기에는 너무 미세하기 때문이다 라는 얘기죠. 그죠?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a speck. 자, 점입니다. 점은요, cannot possibly by itself 묶어주면 강조용법이니까 그 자체로는, 점 하나 그 자체로는 cannot입니다. cannot be beautiful. 이게 연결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름다울 수 없습니다. Beauty란, 아름다움이란 is only possible. 언제만 가능해요? 어디서만 가능해요? Where an object has visible parts. 그죠? 뭔가 보이는 부분이 있을 때, 그 물체가 보이는 부분을 가지고 있을 때나 가능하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? 예술 작품이 성공적이려면은 가장 최소의 사이즈를 갖고 있어야 되고 이 최소의 사이즈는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우리 눈으로 봤을 때 그 의미 구조와 그러니까 의미 있는 부분과 구조적인 부분을 우리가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는 돼줘야 된다는 얘기죠. 그렇죠? 자, 31번 지문 여기까지 정리를 하겠습니다. 저는 과감하게 이렇게 빈칸 문제 나올 수 있다고. 근데 너무 가까워서 좀 내기가 애매하긴 한데요. 뭐 여기 because도 많고 not A but B도 있고 하니까 빈칸 문제로 이렇게 연결어구 빈칸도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31번 질문 사항은요, 블로그에 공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